안녕하세요. 메디치소프트 AI 교육팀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if, while, for 등의 제어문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 장에서 배웠던 자료형을 요리를 하기 위한 채소, 고기, 생선 등의 재료라고 한다면 이번 시간에 배울 제어문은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리 도구로 재료를 어떻게 손질하고 요리할지 알아야 요리를 만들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 장에서는 자료형을 바탕으로 제어문을 이용하여 프로그램 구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어문은 크게 조건문과 반복문으로 나뉩니다. 처음으로 다뤄볼 조건문에서는 if문이 있습니다. if문이란 해석 그대로 만약에 뭐뭐하면 뭐뭐할 것이다 와 같은 조건을 전제로 특정 명령을 실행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제어문입니다. 두 번째로 다뤄볼 반복문에서는 while문과 for문이 있는데 반복문은 특정한 조건에 해당하는 동안 명령을 계속 실행하는 제어문입니다. 해당 장에서는 while문과 for문의 원리를 살펴보고 차이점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어문을 들어가기 전에 제어문에 쓰이는 논리 연산자에 대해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연산자의 종류에는 산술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등이 있습니다. 산술 연산자는 앞장에서 다뤘듯이 사칙 연산자와 제곱 연산자, 모음 연산자, 나머지 연산자를 통틀어 지칭하는 연산자입니다. 비교 연산자는 같은지를 나타내는 등호와 크기가 큰지 비교하는 부등호 등으로 값들을 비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장에서 간단히 다뤄볼 논리 연산자란 한 개나 두 개 이상의 논리식을 판단해 참과 거짓을 출력하는 연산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논리 연산자는 크게 AND, OR, NOT 연산자가 있습니다. AND 연산자는 양쪽의 피연산자를 비교하여 두 식이 모두 참인 경우에만 true를 출력하는 이항 연산자입니다. OR 연산자는 양쪽의 피연산자를 비교해 한쪽의 식만 참이어도 true를 출력하는 이항 연산자입니다. 마지막으로 NOT 연산자는 단항 연산자인데 하나의 식이 참인 경우 false, 거짓인 경우 true, 즉 반대의 값을 출력하는 연산자입니다. 다음 장에서 예시를 통해 논리 연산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산자는 산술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순으로 우선순위가 결정됩니다. 따라서 위의 예시에서 계산을 먼저 위 예시에서 첫 번째 코드 해석을 기준으로 프린트 3 곱하기 4가 10보다 크고 and 2 곱하기 5는 10과 같다. 다음 프린트 12는 12가 10보다 크고 and 10과 10은 같다. 다음 print true and true 다음 true 형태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 코드에서 첫 번째 식인 3 곱하기 4가 10보다 작다가 false이고 세 번째 예시 코드에선 양쪽 식 모두 false입니다. And 연산자는 두 식 모두 참이어야 하므로 첫 번째 식만 true가 출력됩니다. OR 연산자는 한쪽 식만 참이면 참이므로 두 식 모두 거짓인 경우를 제외하고 true가 출력됩니다. 첫 번째 예시 코드에서 양쪽 식은 모두 참이므로 true가 출력됩니다. 두 번째 예시 코드에서 좌측식인 3 곱하기 4는 10보다 작다는 false이지만 OR 연산자는 한쪽의 식만 맞아도 true를 출력하므로 true인 2 곱하기 5는 10과 같다는 식으로 인해 true가 출력됩니다. 마지막 예시 코드의 양쪽 식은 모두 거짓이므로 false가 출력됩니다. Not 연산자는 단항 연산자로 우측에 있는 식이 거짓인 경우 true를 출력하고 참인 경우 false를 출력합니다. 돈이 있으면 택시를 타고 돈이 없으면 걸어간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중 하나입니다. 프로그래밍도 사람이 하는 것이므로 위 문장처럼 주어진 조건을 판단한 후 그 상황에 맞게 처리해야 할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듯 프로그래밍에서 조건을 판단하여 해당 조건에 맞는 상황을 수행하는 데 쓰는 것이 바로 if문입니다. 해당 예시를 코드로 풀어보자면 money는 true입니다. 아랫줄의 if money는 if의 시작을 알리며 해석은 만약 돈이 있다면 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아랫줄의 print문을 보시면 들여쓰기가 되어 있는데 파이썬에서 제어문은 다음 줄의 들여쓰기를 통해 실행할 명령을 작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코드를 해석하자면 만약 돈이 있다면 택시를 타고 가라 라는 문장을 출력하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줄에서의 else는 if문과 같이 쓰일 수 있으며 그렇지 않다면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은 그렇지 않다면 걸어가라 라는 문장을 출력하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해당 money의 변수가 참이 들어있고 돈이 있다면 택시를 타고 가라 라는 문장을 출력하라 했으니 택시를 타고 가라 라는 문장이 출력됩니다. 조건문을 테스트해서 참이면 if문, 바로 다음 문장들을 수행하고 조건문이 거짓이면 else문, 다음 문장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else문은 if문 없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If문을 만들 때는 if 조건문 바로 아래 문장부터 if문에 속하는 모든 문장에 들여쓰기를 해주어야 합니다. 첫 번째 예시와 같이 조건문 1이 참일 경우 수행할 문장 1을 들여쓰기 했고 수행할 문장 2와 수행할 문장 3도 들여쓰기 해주었습니다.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온 사람들은 파이썬에서 수행할 문장들을 들여쓰기 하는 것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으니 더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른쪽 예시와 같이 작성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수행할 문장 5를 들여쓰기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다음과 같은 경우에도 오류가 발생합니다. 수행할 문장 6을 들여쓰기 했지만 수행할 문장 7과 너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즉, 들여쓰기는 언제나 같은 너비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if 조건문 뒤에 반드시 콜론이 붙습니다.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파이썬의 문법 구조라서 그렇습니다. 앞으로 배울 while이나 for, def, class문에도 역시 문장의 끝에 콜론이 항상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이 콜론을 빠뜨리는 경우가 많으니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썬이 다른 언어보다 보기 쉽고 소스 코드가 간결한 이유는 바로 콜론을 사용하여 들여쓰기를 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언어에서는 if문을 괄호기호로 감싸지만 파이썬에서는 들여쓰기로 해결한다는 점을 기억합시다. If 조건문에서 조건문이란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문장을 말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택시 예제를 만약 3,000원 이상의 돈을 가지고 있으면 택시를 타고 그렇지 않으면 걸어가라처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장에서는 앞서 설명했던 연산자들을 활용해 프로그래밍된 if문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예시 코드에서는 비교 연산자를 통해 if문을 작성한 것입니다. money에 2000의 정수를 넣었고 if문에서 비교 연산자를 통해 money 변수의 값이 3,000원보다 크거나 같다면 이라는 조건문을 작성했습니다. 이처럼 if문의 여러 연산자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변수에는 2000이 들어있고 조건에 맞지 않으므로 else문으로 넘어가 걸어가라 라는 문장이 출력됩니다. 다음 예시에는 비교 연산자와 논리 연산자를 모두 사용한 if문입니다. 해당 예시에서는 카드라는 변수가 생겼고 안에는 true라는 값이 들어갔습니다. if문에서 앞서 배운 or이라는 논리 연산자가 있는데 해당 줄을 해석하면 비교 연산자인 부등호를 먼저 계산하여 money가 3000보다 높은지를 비교하여 false라는 값을 얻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true이므로 결국 false or true라는 문장이 되는데 or 연산자는 한쪽만 참이어도 참이기 때문에 해당 if문은 true가 되어 택시를 타고 가라라는 문장이 출력됩니다. 해당 장에서는 먼저 in과 not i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n은 특정 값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알기 위한 연산자로 조건문이나 반복문에서 주로 쓰입니다. 해당 표를 보며 설명하자면 x in y가 있을 때 x가 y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연산자입니다. 반대로 x not in y는 x가 y에 포함되지 않았는지 확인하여 맞다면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를 반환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계속 사용해온 택시 예제에 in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만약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택시를 타고 없으면 걸어가라. 리스트 pocket 안에 money가 있으므로 money in pocket은 참이 되므로 if문 다음 문장이 수행됩니다. If와 else만으로 다양한 조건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다음 예를 보더라도 if와 else만으로는 조건을 판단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택시를 타고, 주머니에 돈은 없지만 카드가 있으면 택시를 타고, 돈도 없고 카드도 없으면 걸어가라. 위 문장을 보면 조건을 판단하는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먼저 주머니에 돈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하고, 주머니에 돈이 없으면 다시 카드가 있는지 판단해야 하죠. If와 else만으로 위 문장을 표현할 수 있지만 복잡합니다. 이런 복잡함을 해결하기 위해 파이썬에서는 다중조건 판단을 가능하게 하는 elif를 사용하게 됩니다. Elif는 상황에 따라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Elif를 쉽게 해석하자면 그렇지 않지만 만약 특정 조건에 해당한다면 이란 뜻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반복문의 while문입니다. While문의 경우 조건을 지정하고 해당 조건이 참인 동안 while문 아래의 문장이 반복해서 수행되는 구조입니다. Number 변수를 1로 초기화해준 후 아래 while문과 반복 조건을 적습니다. 해당 while문은 number가 1 미만일 동안 반복문이 수행된다는 뜻입니다. 해당 number 변수는 1부터 시작하였고 해당 while문의 조건은 1 미만일 경우에 작동하므로 해당 while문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While문을 사용하는 이유는 특정 조건에 맞춰 명령을 반복할 때 사용합니다. 예시의 코드 출력물처럼 같은 문장을 프린트문에 적는 것이 아닌 while문을 통해 한 줄의 문장을 적고 원하는 조건을 맞춰 여러 번 출력해야 하는 비슷한 상황을 위해 필요합니다. 또한 while문의 구조는 앞서 살펴본 예제처럼 콜론과 들여쓰기를 숙지하시고 반복문과 조건문의 차이 정도를 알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위의 실습 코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코드는 temp라는 변수를 0으로 초기화해준 후 while문 안에 temp를 1씩 증가시켜 조건문을 실행하는 반복문입니다. 반복문이 1회 수행될 때마다 temp 변수는 1씩 증가하게 됩니다. 아래 if 조건문에서 5번 반복 후 나무를 베었습니다 라는 출력문과 함께 브레이크 문으로 해당 반복문을 빠져나오는 코드입니다. While문은 조건문이 참인 동안 계속해서 while문 안의 내용을 반복적으로 수행하죠. 하지만 강제로 while문을 빠져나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판기 안에 커피가 충분히 있을 때에는 동전을 넣으면 커피가 나옵니다. 그런데 자판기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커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항상 검사해야 합니다. 만약 커피가 떨어졌다면 판매를 중단하고 판매 중지 문구를 사용자에게 보여줘야 하는데 이렇게 판매를 강제로 멈추게 하는 것이 바로 브레이크문입니다. Money가 300으로 고정되어 있으므로 while money에서 조건문인 money는 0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참이 됩니다. 따라서 무한히 반복되는 무한 루프를 돌게 됩니다. While문의 내용을 한번 수행할 때마다 커피는 커피-1에 의해서 커피의 개수가 한 개씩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 커피가 0이 되면 if 커피는 0 문장에서 커피는 0이 참이 되므로 if문 다음 문장 커피가 다 떨어졌습니다. 판매를 중지합니다. 라고 수행되고 브레이크 문이 호출되어 while문을 빠져나가게 되는 원리입니다. While문 안의 문장을 수행할 때 입력 조건을 검사해서 조건에 맞지 않으면 while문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while문을 빠져나가지 않고 while문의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 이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continue 문입니다. 1부터 10까지의 숫자 중에서 홀수만 출력하는 것을 while문을 사용해서 작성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위 예는 1부터 10까지의 숫자 중 홀수만 출력하는 코드입니다.
A가 10보다 작은 동안 A는 1만큼씩 계속 증가하게 되는데 if A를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인 경우 참이 되는 경우는 A가 짝수일 때입니다. 즉 A가 짝수이면 continue 문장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 continue 문은 while문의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래 문장을 실행하지 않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위 예에서 A가 짝수이면 print A는 수행하지 않게 됩니다. 이번에는 무한 루프에 대해 알아봅시다. 무한 루프란 무한히 반복한다는 의미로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프로그램 중에서 무한 루프 개념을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은 거의 없습니다. 파이썬에서 무한 루프는 while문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한 루프의 while문은 Ctrl 플러스 C 키를 눌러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While문과 같은 원리인 for문입니다. For문에는 반복되는 값을 담을 수 있는 변수가 존재하고 range 함수가 있기 때문에 while문에 비해 훨씬 간단한 코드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range 함수란 range abc의 함수가 있다고 치면 해당 함수는 a부터 b-1까지 c만큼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예시 코드에서는 10만 있는데 a와 c는 디폴트 값이 각각 0과 1이기 때문에 괄호 안에 10은 b를 뜻하게 되고 해당 함수는 0부터 9까지 1씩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또 range AB 형식도 존재하는데 해당 함수는 a부터 b-1까지 1씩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range 함수의 c 위치에 음수를 넣어주면 점점 감소하는 정수나열을 만들 수 있는데 그때는 a부터 b-1까지 감소하게 됩니다. For문은 예제를 통해 살펴보는 것이 가장 알기 쉽습니다. 다음 예제를 살펴봅시다. 첫 번째, test 리스트의 첫 번째 요소인 1이 먼저 i 변수에 대입된 후 print i 문장을 수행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 요소 2가 i 변수에 대입된 후 print i 문장을 수행하고 리스트의 마지막 요소까지 이것을 반복하는 코드입니다. 이 예시는 A 리스트의 요소값이 tuple이기 때문에 각각의 요소가 자동으로 first, last 변수에 대입됩니다. 그리고 프린터문에서 덧셈 연산으로 인해 각각 3, 7, 11이 출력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For문의 응용, for문의 쓰임새를 알기 위해 다음을 가정해 봅시다. 시험 점수가 60점이 넘으면 합격이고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이다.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결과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학생 5명의 시험 점수를 리스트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주어진 리스트에서 1번 학생은 90점이고 5번 학생은 80점입니다. 이런 점수를 차례로 검사해서 합격했는지 불합격했는지 통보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각각의 학생에게 번호를 붙여주기 위해 number 변수를 사용하였습니다. 점수 리스트 marks에서 차례로 점수를 꺼내어 mark라는 변수에 대입하고 for문 안에 문장을 수행합니다. 우선 for문이 한 번씩 수행될 때마다 number는 1씩 증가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마크가 60 이상일 때 합격 메시지를 출력하고 60을 넘지 않을 때 불합격 메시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While문에서 살펴본 continue 문을 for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for문 안에 문장을 수행하는 도중에 continue 문을 만나면 for문의 처음으로 돌아가게 되죠. 앞에서 for문의 응용 예제를 그대로 사용해서 60점 이상인 사람에게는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나머지 사람에게는 아무 메시지도 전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점수가 60점 이하인 학생일 경우 마크가 60보다 작은 것이 참이 되어 continue 문이 수행됩니다. 따라서 축하 메시지를 출력하는 부분인 프린트 문을 수행하지 않고 for문의 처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60점이 넘는 점수는 if문 안에 continue 문을 건너뛰고 프린트 문이 출력되므로 출력값의 포맷 코드는 1, 3, 5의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for문과 앞서 설명했던 range 함수를 사용하면 소스 코드 단 4줄만으로 구구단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구구단을 출력하기 위해 위 예를 보면 for문을 두 번 사용했습니다. 1번 for문에서 2부터 9까지의 숫자 range 2, 12 차례로 i에 대입됩니다. I가 처음 2일 때 2번 for문을 만나게 됩니다. 2번 for문에서 1부터 9까지의 숫자가 j에 대입되고 그 다음 문장 print i 곱하기 j를 수행합니다. 따라서 i가 2일 때 2단 곱셈이 차례로 수행되며 그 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i가 3일 때 역시 2일 때와 마찬가지로 3단 곱셈이 수행될 것이고 i가 9일 때까지 계속 반복되는 코드입니다. 해당 코드에서 프린트문에 end를 넣어준 이유는 end란 종료 문자를 뜻하는데 해당 프린트문이 실행되게 되면 해당 문자 뒤에 공백을 추가한다는 뜻입니다.
AND 문자가 없다면 2단에 2, 4, 6, 8 등의 숫자가 구분되지 않고 2, 4, 6, 8의 하나의 숫자로 출력돼 버리죠. 두 번째 프린트는 줄바꿈을 위한 프린트문입니다. 해당 프린트문이 없다면 2단 후에 3단이 2단 우측으로 출력되기 때문에 3단의 for문이 끝나면 다음 줄로 넘어가기 위한 코드입니다. 다음은 파이썬의 꽃인 리스트 내포입니다. 리스트 내포란 직관적으로 리스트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표를 보시면 리스트 A에 있는 요소들에 3을 곱해 result라는 리스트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들여쓰기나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한 줄의 코드만으로 리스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트 내포를 활용한 예제를 풀어보면서 마무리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3강의 조건문과 반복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강의를 수강해주셔서 감사합니다.